매일 하는 걷기지만 수명을 지키는 습관입니다. 매일 하는 걷기지만 의학적으로는 수명을 지키는 행동으로 가장 강하게 검증된 습관입니다. 왜 장수와 바로 연결되는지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네잎클로버 2번 누르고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, 혈관 탄성 증가. 걷기만 해도 다리와 온몸의 혈관이 규칙적으로 열리고 닫히면서 혈관벽이 부드럽고 탄력을 유지합니다. 두 번째, 뇌혈류 순환 개선. 30분만 걸어도 뇌로 올라가는 혈류량이 확실히 늘어나 기억력, 말하기, 집중력이 나이를 넘어 유지되는 이유예요. 세 번째, 인슐린 감수성 증가. 걷기는 혈당을 낮추는 가장 안전한 방법 중 하나예요. 근육이 혈당을 더 잘 받아들이니 식후 혈당도 안정됩니다. 네 번째, 염증 스트레스 감소. 걷기만 해도 체내 염증을 높이는 호르몬이 줄고 회복을 돕는 호르몬이 올라갑니다. 피로, 열감, 뻣뻣함이 가라앉아요. 오늘 한번 30분 걷기 실천 어떠세요?